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요 5개의 이름을 외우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고 이 각각의 단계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걸 이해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요. 잘 들어. 작가 정하영이야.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어느 한 왕국에 왕과 왕비 그리고 공주가 살았어요. 그 공주의 이름은 백설이었답니다. 백설공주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만 왕비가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새 왕비가 왔는데 그 새 왕비는 성격이 아주 더럽고 성질 고약한 질투심 많은 여자였어요. 까지가 발단이다. 자, 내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뭘 설명해줬지? 인물 설명해주고 또 배경 얘기해줬지. 왜냐면 아주 아주 먼 옛날 시간적 배경, 어느 한 왕국의 공간적 배경이잖아. 자, 빈칸 채워볼까? 발단에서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첫 번째 인물과 배경이 소개됩니다. 인물과 배경이 소개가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선생님이 방금 발단에서 어떻게 끝을 냈냐면 그 여자는 아주 성질 더럽고 고약한 여자였다 라는 말을 했어. 그걸 들으면 우리 독자들은 어? 저 여자가 이 소설의 악역이 되겠네? 빌런이 등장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여자의 어떤 못된 성격 때문에 앞으로 사건이 벌어질 거라는 걸 추측할 수 있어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사건을 진행시킬, 아니 사건의 실마리라고 합니다. 사건의 실마리. 자, 작가들이 이렇게 발단에 사건의 실마리를 제공하는 걸 두고 우리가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느냐? 밑밥 투척이라고 해요. 밑밥을 뿌리는 거야. 왜? 그렇게 밑밥을 솔솔 뿌려놔야 나중에 자연스럽게 전개가 되는 거거든. 발단이 이렇게 끝나요. 전개로 넘어가 볼게요. 새 왕비에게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울이 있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당연히 하영 왕비님이십니다. <laughs> 아, 왜 벌써 막장이야? 하영 왕비님이십니다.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아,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니 백설공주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뭐라고? 백설공주가 더 예쁘다고? 여봐라 사냥꾼! 거기 사냥꾼! 가서 백설공주 그년을 죽여버려라. <laughs> 여기까지가 전개예요. 잘 봐봐. 이제 본격적으로 없던 뭐가 생겨나기 시작해요? 갈등이 시작이 되는 거야. 밑줄 치세요, 여러분. 전개에서는 본격적인 갈등과 대립이 시작이 되는 것이다. 자, 이제 점점 긴장 타야지. 이제 위기로 가는 거야. 그런데 착한 사냥꾼은 백설공주가 불쌍했어요. 공주야, 저기 숲속 깊은 곳으로 가면 일곱 난쟁이가 살아. 그 집에 들어가서 몸을 숨기고 있어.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들과 함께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laughs> 그런데 그 사실을 1도 모르는 우리 멍청한 하영 왕비는 다시 한번 거울에게 묻습니다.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백설공주님이 가장 예쁘십니다. 뭐라고? 내가 그녀는 없애버렸는데. 아닙니다. 사냥꾼님이 다 살려주셨고 저기서 아주 멀쩡히 살아 계십니다. 하, 안 되겠다. 내가 가서 직접 나서서 그년을 없애버려야겠어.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laughs> 위기예요. 자, 보세요. 점점 뭐가 심해져요? 이제 직접 본인이 나선대잖아. 그렇지. 갈등이 심해지는 거야. 써. 갈등의 심화. 그리고 그걸 보는 우리는 어때? 헉, 어떡해. 이제 진짜 못된 왕비가 백설공주를 죽이는 거 아니야? 긴장감이 올라가요. 동그라미 치세요. 긴장감. 위기에서는 갈등이 올라감과 동시에 긴장감이 고조가 됩니다. 그게 바로 위기예요. 절정으로 가는 거야. 절정 하이라이트지. 하영 왕비는 변장을 하고 공주를 찾아갔어요. 아이고, 이쁜 아가씨. 내가 아가씨 이쁘다는 소문을 듣고 이쁜 아가씨만 주는 사과를 가져왔어. 이거 하나 먹어보시오. 이거 예쁜 애들만 주는 거예요? 아, 그럼 당연히 먹어야겠네. 아, 꽥. 하하하하. 드디어 죽였다. 이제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건 바로 나. 그렇게 왕비는 소름 끼치는 웃음을 남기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쓰러진 백설공주를 발견한 난쟁이들이 이렇게 외쳐요. 공주님! 공주님! 아니 도대체 공주님이 어떻게 된 거지? 죽었나 봐. 장례식을 치러드리자. <laughs> 그래서 난쟁이들이 공주를 유리관에 눕히고 숲속으로 데려갔어요. 그런데 이때 남쟁이들이 울고 있는데 저 멀리서 멋진 가죽 자켓을 입은 오토바이를 탄 왕자님이 나타났어요. 자, 여러분 개연성이 1도 없죠. 그렇지만 그냥 봐주세요. 막장 소설이에요. 자, 절정. 뭐야, 이대로 공주 장례식하고 끝나는 거야? 라고 하면서 뭐가 최고조에 이르니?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요. 최고조, 가장 높은 지점에 도착했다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 소설이 마무리가 돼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굴 등장시켰어? 백마탄 왕자가 아니지. 가죽 자켓 입은 오토바이를 끌고 왕자가 나타나잖아. 그게 뭐야? 앞으로 이 사건을 책임져줄 해결의 실마리도 함께 제공이 된다. 사건 해결의 실마리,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결말. 아니, 이렇게 예쁜 아가씨가 쓰러져 있다니. 이게 도대체 어찌 된 일이오? 저희도 잘 모르겠는데 아마 독사과를 드신 것 같아요. 아니, 독사과라고? 마침 이런 우연이 나에게 해독제가 있어. <laughs> 이 해독제를 먹여보자. 깔깔깔깔깔깔. 아, 깨어났다.
그리하여 공주와 왕자는 행복하게 잘 살았고 하영 왕비는 알아서 잘 살았답니다. 하고 여러분 이제 끝내보자. 우리 아무도 죽이지 말고 해피엔딩으로 가자. 보세요. 결말. 이제 결국은 모두가 죽지 않고 다 깨어났어. 갈등이 해소됐지? 뭐가 끝났어. 그렇게 모두 모두 잘 살았답니다. 사건이 마무리가 되는 부분이 결말이에요. 이해됐니? 자, 솔직히 개연성 1도 없고 진짜 막장 소설인 건 맞는데 얘들아, 너희들이 기억할 건 얘네들이야. 사건의 실마리, 인물 배경이 등장하는 게 발단, 시작되는 게 전개, 심화되고 긴장감이 올라가는 게 위기, 갈등의 최고조와 해결의 실마리 절정, 마무리, 결말. 알겠죠? 자, 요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됐어요. 여러분, 우리 이제 내려갈게.